장 1절부터 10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27장 1절부터 10절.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함께 합독하실 때 제가 먼저 1절 봉독해 드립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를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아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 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함께 읽습니다. 내가 그것을 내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인간의 술수와 실수입니다. 인간의 술수와 실수. 성 어거스틴이라고 들어보셨죠? 성 어거스틴이 아주 유명한 말들을 많이 했는데 그 중에 그냥 쉽게 이해되고 쉽게 그냥 확 와닿는 말이 뭐냐면은 그가 Confession이라는 책을 썼죠. 거기서 인간에게는 하나님 모양의 구멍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모든 인간에게는 하나님 모양, God-shaped hole, 하나님의 쉐입의 구멍이 이렇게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그 구멍을 채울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당신을 위해 창조하셨기에 우리가 당신을 만나기 전에는 참된 쉼이 없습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그 구멍 채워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을 싫어하는 게 인간의 죄성이죠. 그래서 싫은 거예요. 하나님이 가까이 오는 것도 싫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대리만족으로 채우려고 그러는 것들이 우리의 모든 죄악된 모습들이에요. 거기는 뭐 성적인 것, 뭐 마약, 그리고 gambling, 뭐 이런 많은 것들이 있겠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세상의 희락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이 구멍을 한번 채워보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많은 수고를 하다가 결국에는 그거를 내가 최고의 것을 가지고 하다가 그것도 안 되면은 인간의 마지막은 그냥 자살까지도 가는 그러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 것들로 우리의 영적 허전함을 채우려고 노력하는 것을 저는 오늘 인간의 술수와 실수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인간의 술수와 실수의 극치인 것 같아요. 인간의 계략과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그 죄성 가운데서 드러나올 수 있는 그런 술수, 그 술수와 실수의 극치를 오늘 말씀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 이삭이 늙어서 에서를 축복하려는 모습과 그 축복을 갈아채서 자기가 좋아하는 아들 야곱에게 주려고 하는 이삭의 아내 리브가의 술수와 이 두 사람 그리고 또 두 자녀, 두 아들 간에 있는 실수들이 계속 이제 진행돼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런 말씀을 성경을 통해서 접하면은, 야, 우리 참 하나님 정말 손해보는 장사하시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이 그냥 조금 이런 말씀 같은 거는 좀 이렇게 배제시켜도 되지 않나? 어떻게 이런 거를 하나님의 완벽한 역사, 구원의 역사, 구속사에 하나님의 말씀에 포함시키셔서 당신 얼굴에 먹칠을 하게 할 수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제가 창세기만 좀 훑어봤어요. 지금 창세기 27장이잖아요. 근데 창세기를 훑어보니까 야, 창세기가 그냥 엄청 지저분하더라고요. 이런 사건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나님 얼굴에 먹칠하는 사건. 세상 사람들이 성경을 한두 번 읽어본 사람 같으면은 에이구 이런 하나님을 뭐가 좋다고 믿어 라고 할 정도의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는 게 창세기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3장에서 보면은 아담 이야기가 나와요.
아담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뭐 아름답고 그렇지 않죠. 그죠? 하나님 앞에 죄 범하는, 그리고 제가 그랬대요 하는 아담의 이야기가 나오고, 4장에 가서는 그 죄로 인하여서 첫 번째 살인 사건이 일어나죠. 하나님이 만든 사람들이에요. 그런 살인이 일어나고, 12장에 가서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다음에 애굽으로 내려가서 자기 살아보겠다고 아내를 어떻게 하죠? 아내를 거의 팔다시피 해요. 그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이야기죠. 그런가 하면은 16장에 가서는 기다리다 기다리다 못해 하나님의 약속해 주셨고 아들을 주겠다고 했는데 하갈과 동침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제 그 이야기가 또 계속 전개되고, 19장 가서는 롯과 딸들의 이야기 기억하세요? 와, 있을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거죠. 20장에 가서는 아브라함이 한 번 더 자기 아내를 팔아요. 한 번 더. 아까는 애굽에서, 이번에는 이 블레셋 땅에서 또 한 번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런가 하면 쭉 지나서 이제 38장에 가면은 유다와 다말 이야기도 아시죠? 유다와 다말 이야기. 우리의 구세주가, 구원자가 오겠다는 유다 자손의 이야기가 있는데, 야, 그 유다와 자기 며느리와의 그런 문제가 있었던 것을 하나님 말씀에 있어요. 정말 부끄러울 정도예요. 어떻게 이런 진짜 콩가루 같은 이야기들이 창세기 성경 첫 말씀부터 이렇게 쫙 되고 있나, 왜 그런가, 이런 거를 통해서 하나님이 전하시는 말씀이 무엇일까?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간에게서 나올 수 있는 술수와 실수는 다 이런 모습이다. 하나님을 떠나고 죄악 가운데 있는 인간의 모습들은 이런 모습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말씀도 동일하죠. 아브라함이 이제 죽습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 하나님이 이삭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축복을 약속하세요. 아마 하나님이 이삭이 조금 더 걱정이 되셨을 것 같아요. 아브라함은 그래도 이렇게 이런 많은 실수했지만 나중에는 좀 돌아오고 하나님 앞으로 나왔는데, 이삭은 얘는 외동아들로서 이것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 나와서 야, 26장 24절이에요. 거기 보면 내가 너 축복할 거야. 너 아버지한테 약속하고 내가 너에게 축복할 거야. 너라니까. 너는 나의 축복받은 사람이야 라고 하면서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약속을 다시 한번 반복해 줍니다. 그러면서 이 약속을 하고 그것뿐만 아니라 그것도 모자라서 아비멜렉이죠. 아비멜렉. 아비멜렉 하면은 여러분 뭐냐 하면은요, 성경에 아비멜렉이 몇 번 나와요. 예를 들어 아비멜렉이 블레셋 왕의 이름이에요. 그 애굽 왕은 바로라 그러죠, 그죠? 그리고 로마 왕은 시저, 가이사라고 하고, 블레셋 왕은 아비멜렉. 아비멜렉, 아비는 말 그대로 아비예요. 아버지. 멜렉은 킹이에요, 킹. 아버지가 왕이다라는 그런 이름을 가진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냥 항상 이름이 아니라 타이틀이에요. 블레셋의 왕. 근데 이 블레셋, 앞으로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과 원수지간으로 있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 이삭을 찾아와서 26장 29절에 뭐라고 하냐면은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이 너 내가 복 줄 거야. 내 말 새겨들어. 너에게 말한다. 너의 아버지가 아니야. 이제 너야. 하고 이렇게 한번 축복을 말씀하고, 그리고 그 원수 같은, 앞으로도 원수가 될 아비멜렉 왕이 와가지고 당신은 여호와께 복받은 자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안팎으로 지금 이 복음을 얘기를 해주고 있죠. 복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블레셋 왕이, 그죠? 그런 그가 27장에 와서는 자기의 술수와 실수로 자기 가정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나아가는 모습이 오늘 말씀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이 복 주겠다고 했으면은 그것도 나에게 직접 나타나셔가지고 너 내가 복 줄 거야, 내가 약속한다, 내 말 새겨들어 했으면은 그냥 믿고 받으면은 되는데 자기 계략을 만드는 거예요. 자기가 어떻게 누구를 어떤 방식으로 복을 줄 건지 지금 이렇게 만들어 나아가는 얘기가 오늘 우리가 읽은 얘기죠. 이게 무슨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의 이야기인가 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모습이죠. 27장 어디를 둘러봐도요, 이삭이 또는 리브가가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라는 구절이 한 번도 나오지도 않아요. 아니, 하나님이라는 이름 자체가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말씀이 27장 말씀입니다. 그 대신 드러나는 게 뭐냐면은 인간, 술수, 실수, 내 방식, 그거를 통한 아픔이 시작되고 문제가 시작되고 눈물이 생기고 그러는 것이 27장에 계속 문제가 나오는 거죠. 정확하죠? 인간의 삶에서 여러분들과 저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이 배제되잖아요. 않습니까? 하나님이 빠지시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는 우리의 계략, 내 생각, 그 문제, 술수와 실수 이런 것들로 가득 차게 되는 것이죠. 그걸 말이 술수와 실수지 그거를 성경적인 단어로 쓴다고 한다면은 죄악입니다. 죄악. 하나님이 없는, 하나님이 배제된 죄악이 우리 삶을 가득 채워나갈 것을 말씀해주고 있죠. 그 모습을 오늘 1절에서는 이렇게 설명하죠. 1절 보시면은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라고 말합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여러분, 이삭이 여기서 말하는 이삭의 눈이 어둡다라는 것은 아이고 그 눈이 침침해졌나 보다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지금 이삭이 나이가 어느 정도 됐을까 궁금해서 보니까 한 147, 137에서 147 그 정도 됐다고 그래요. 이삭이 180까지 살죠. 그러면 아직도 살 시간이 좀 충분히 남아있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서 잘 보지 못한다. 이 말씀 어디서 또 접해보신 적이 있으시죠? 그죠? 이게 사무엘상 3장 2절에 보시면은 엘리 제사장 이야기가 나오죠. 그죠? 엘리 제사장이 거기 3장 2절에 뭐라고 하냐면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이 지금 27장 1절 문맥과 사무엘상 3장 2절의 문맥이 정확히 일맥상통하고 있어요. 그 엘리 제사장의 눈이 어두워졌다라는 것도 보면은 영적인 상태를 말해주는 거였고요. 지금 여기 이삭이 눈이 어두워졌다라는 것도 그의 영적인 상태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 주겠다 직접 나서서 말씀하시고 아브라함의 친아들, 그 역사의 시작, 복의 시작이 될 그 아들인데도 그가 영적으로 눈이 어두워졌던 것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한 가지 확실한 것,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확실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빠지면은 우리의 그 equation이라 그러죠. 우리의 수학, 이 산수에서 하나님이 배제된다고 하면은 인간의 술수와 실수로 모든 상황을 만들어 나갈 거라는 것. 여러분들과 저는, 우리는 이런 사람들이에요. 찬양하면서도 얼마나 잡생각이 많이 들어오세요? 오늘 혹시 경험하지 못하셨나요? 오늘 찬양하시면서 전적으로 아름다우신 그러셨나요? 그러면서 아, 나 가스는 끄고 왔나? 그 정도 생각이면은 그래도 아주 점잖은 거예요. 안 좋은 생각 같으면 갑자기 어디서 그 인간 생각이 떠돌아가지고 어떻게 좀, 아, 내가 그 억울하고 내가 그 인간 잡아야지. 가만 놔두면 내가 손에 장을 짓는다. 이런 아름다우신 이러는 중간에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갑자기 막 억울했던 생각도 나서 막 부들부들하고 이상한 생각도 나기도 하고, 이게 우리의 인간된 모습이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단 한순간이라도 신뢰하고 의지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이런 이삭의 문제가 우리의 문제라는 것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하나님이 또 이런 우리의 연약함을 허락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네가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면서 여기에 나와서 이렇게 앉아 있는데 뭐 많은 사람들이 못 나오는 생수 예배, 수요 예배에 왔 있으니까 거룩한 것 같지, 저 사람들보다 더 나은 것 같지. 그런데 너의 생각을 한번 살펴봐라. 지금 찬양하는 동안 너의 생각은 어떤지. 하나님이 이런 것도 아마 허락하시면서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그릇됨, 하나님 없으면 우리는 단 한순간도 안 되는 모습, 이런 거를 다 보여주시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나에게서는, 여러분들에게서는 절대 선한 결과가 나올 수 없다는 것. 그게 이제 인간의 술수와 실수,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 죄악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진리라는 거예요. 그게 죄를 진 다음에 내 힘으로 엮어서 만든 풀잎 치마던, 그죠? 또는 부와 평안 그리고 만족을 찾아 나선 소돔과 고모라 땅이건 할 것 없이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omit, 배제된 그 상황에서는 여러분들과 저는 이런 모습일 거라는 것, 똑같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시는 거죠. 다른 말로 하면은요, 하나님이 배제됐다, 하나님이 omit 됐다라는 것은 성경에서 또 지옥이라고 해요. 지옥. 하나님이 안 계신 곳. 여러분, 이렇게 요즘 이렇게 설교들 많이 들으시잖아요. 그죠? 뭐 어떤 목사님 설교가 좋고 어떤 목사 설교가 좋고 인터넷 들어가면 뭐가 있고 유튜브 보면은 다 나오고 그런 것도 이제는 못해서 이제 쭉쭉쭉쭉 넘기면은 좋은 말만 싹싹싹싹 골라가지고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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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15초, 20초 하면서 막 이런 정보가 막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서 여러분, 지옥에 대해서 언제 들어보셨나요? 지옥에 대해서 말하는 것 여러분들과 제가 접한 적이 언제인지 한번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지옥은 성경에서 너무나 중요하게 다루는 문제고 그것을 거기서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결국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 우리가 지옥 가지 않게 하려고 그러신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술수와 실수로 지옥을 만들어가고 있어요. 계속해서 거기서 구해 주셨는데 자꾸만 그쪽으로 기어 들어가는 우리 자신들을 발견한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있던 이삭이었죠. 하나님의 언약 그 중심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언약은 그를 통해서 이루어질 것을 이미 예측하고 있었고 예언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 아버지를 통해서 많은 것을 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인도하심도 봐왔던 이삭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런 그가 자기의 계략과 술수를 쓰면서 많은 실수, 죄악을 범하는 그러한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게 우리 현 주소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건이 하나 있어요. 이런 그릇된 이삭의 모습, 그리고 가정 파탄을 만들고 있는 이삭과 리브가, 그리고 그 가운데서 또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나 털이 없는데 그럼 털 좀 붙여줘. 오케이, 좋아요. 하면서 아버지를 속이면서 형의 복을 낚아채서 자기가 갖는 야곱, 그리고 그 동생 죽이겠다고 찾아 나서는 그쵸? 형까지도 이런 모습이 다 지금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뭐죠? Dysfunctional family죠. Dysfunctional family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해 주세요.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인가요? 왜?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장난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약속을 받고 언약 가운데 있는데도 하나님을 등지면서 멀리 간 사람들을 하나님은 끝끝내 쫓아가셔서 축복을 더하시고 은혜를 내려주신다니까요. 계속 하나님이 어떤 은혜까지 보여주시냐면은 이 이삭과 야곱의 죄 이거를 다 그냥 마치 없이 해주시는 것 같이 하면서 당신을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누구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야곱의 하나님이다라고 자랑을 하세요. 저 같으면은 다 빼고 그냥 나는 야곱의 하나님 그냥 빨리 끝내고 이제 그만할 것 같아요. 그런데 아니에요. 이런 추한 모습의 이삭과 야곱, 나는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삭뿐만 아니라 야곱의 하나님이다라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시면서 자랑하시듯이 하시면서 이 언약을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면서 이들에게 복을 더해 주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이루어 주시고 그 자자손손 역사하시면서 이제 만들어 나아가시는 하나님의 은혜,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또 보게 되는 거죠. 우리는 모자라잖아요. 우리는 될 수가 없잖아요. 우리의 어떤 모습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삶의 어떤 모습을 보면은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천국 들어갈 천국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실 수 있나요? 나의 어떤 모습을 보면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전혀 없어요. 그런데 딱 한 분, 예수 그리스도가 언제부턴가 내 중심에 오시고 나에게 믿음을 주셔가지고 반응하게 하시고 그분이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나의 주인 되십니다라고 우리가 주님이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나의 주인 되시는 주님이십니다. 내가 순종하면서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된 거잖아요. 이게 그냥 하나님께서 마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를 그냥 끌고 질질질질 끌고 가시는 것 같아요. 우리는 못 가요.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나요? 이게 구원인데 이거 꼭 쥐고 있어라. 이거 꼭 쥐고 놓치지 않으면 너희 천국 올 수 있어. 자, 손 내. 내밀어봐. 구원 줄게. 하고 딱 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딱 손에 잡았잖아요. 그러면은 얼마 못 가서 우리는 이거 떨어뜨립니다. 절대 우리는 잡고 있을 능력이 없어요.
우리가 잠을 들든 아니면 너무 긴장해가지고 이거를 내가 놓치지 말아야지 집중하다 손에 땀이 나가지고 미끄러지든 어떻게 해서든 우리는 이거를 놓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구원은, 여러분들과 저의 구원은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잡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안 놓치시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견인해 가시고 이끌어 가시고 끝까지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시고 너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하면서 우리에게 그냥 덧입혀 주시는 거예요. 그런 은혜의 하나님, 그런 십자가의 은혜, 그게 지금 이삭이 또 야곱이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그릇된 죄악, 술수와 실수를 덮어주시면서 당신의 완전하신 모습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 하나님 어떻게 찬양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과 제가 그분의 사랑을 어떻게 노래하지 않고 배길 수 있을까요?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데요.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예수님과 더 깊은 교제에 들어갑시다. 우리 예수님 더 사랑합시다. 하나님이 더해 주실 거예요, 그 사랑. 왜냐하면 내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원하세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아가서 예수님 붙잡으세요. 예수님, 나 더 원해요. 더 알기 원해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내 자신을 보면은 정말 추하고 악한 모습인데 예수님을 보면은 내가 하나님을 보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 고백하시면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성수의 하나님, 여러분들의 하나님, 여러분들 붙잡으시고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한번 그러면은 지금 이 말씀 들은 말씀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나 도와주실래요? 나 하나님 이삭의 어리석은 모습, 야곱의 그 더러운 모습 나에게는 더 많이 있는데 그 모습들이 바로 나의 모습인데 하나님 나 회복시켜 주시고 나 예수님 더 붙잡고 예수님께서 나 붙잡아 주시는 것 더 누리면서 주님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꼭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